어, 어떡해, 멋있다. 어, 등장했어. 어, 어떡해. 어떻게 저기서 저렇게 나타나냐. 아, 제가 지금 뭐 보고 있냐고요? 저 지금 아이언맨 보고 있는데 어, 왜 이렇게 멋있죠? 지금 아이언맨에 푹 빠져있어요. 아이언맨 쓰리 때 구독자분들 삼천만큼 사랑해! 안녕하세요, 폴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토니 스타크의 뒤를 이어서 새로운 아이언맨을 직접 만들어 보려고 이곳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토니 스타크 선배님께서 생전에 갖가지 최첨단 기술들을 많이 전수해 주셨지만 오늘은 제가 짜잔! 퓨마 신발을 가지고 아이언맨 같은 히어로 헬멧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니 아이언맨과 이 미니 건틀렛 완전 화려하지 않나요? 아이언맨 얼굴을 보면서 헬멧을 만들 거고, 아, 너무 귀여워요.
Not that way, not that way. Come on.
그리고 이 건틀렛 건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실수로 잘못 건드렸다가 우리 카메라 감독님 사라지실 수도 있어요. 조금 치워두도록 하겠습니다.
Watch this. Watch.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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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퓨마 스매시 벌크입니다. 금색 띠가 이렇게 포인트로 있고 아주 광이 나네. 신발 자체가 cushioning이 진짜 대박이고 쿠션이 그냥 싹 저를 감싸네요. 저만의 슈퍼히어로 헬멧을 만들 겁니다. 스타크 선배님의 뒤를 잇고 있는 저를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I'm sorry.
매번 그래왔듯이 자, 이렇게 끈 먼저 분리를 해줄게요. 일단 헬멧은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튼튼해요. 이렇게 아웃 때려도 그냥 멀쩡하고, 아이언맨의 포인트 색상이 금색이지 않습니까? 이 골드 포인트가 저를 아주 홀려가지고 이 신발로 헬멧을 만들기로 다짐을 했답니다. 아이언맨을 잇는 next hero를 위하여 Cheers! 자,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신발 해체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헬멧의 재료가 될 어퍼 부분과 솔 부분을 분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매번 신발 뜯으면서 하는 생각인데 살짝 에이에스엠알 콘텐츠로도 괜찮지 않을까요?
아, 자꾸 이렇게 신발을 계속 분리하고 자르고 하다 보니까 폴더에서 뭐 신상 나올 때마다 아, 저건 어떻게 자를까? 어떤 식으로 변형을 할 수 있지? 저걸로 뭘 만들어 볼까? 이런 생각부터 먼저 한다니까요.
싫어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뒤꿈치 틀을 먼저 분리를 해봤는데요. 턱 부분에도 이마 부분에도 뒤통수에도 이렇게 약간 세 방향에서 이 전체적인 안정감을 주면 헬멧이 튼튼하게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다섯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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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수리 마수리 아브라카다브라 요거를 결합을 해서 헬멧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을 가위로 쓱싹쓱싹 오려내 줍니다. 요거를 이렇게 레이어해서 턱 부분을 만들어줄 겁니다. 제 귀여운 글루건으로 밑에 쭉 짜줍니다. 자, 이 힐 탭을 코와 입을 가리는 부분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헬멧은 무엇보다 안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마블 히어로 중에 어떤 히어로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사실 저는 캡틴 아메리카를 제일 좋아합니다. 뒤태하며 아시죠? 그 캡틴 아메리카의 힙. 난 온종일도 할 수 있어.
I can do this all day. Yeah, I know.
아, 멋있어. 어떡해. 자, 이렇게 턱 부분까지 연결을 해줍니다. 어, 여러분 <laughs> 멋있지 않아요? 벌써부터 살짝 헬멧의 틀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근데 마블 히어로를 만들려고 한 건데 살짝 왜 이렇게 약간 아시아 냄새가 나지? 지구방위대 후레쉬맨! 약간 태권브이나 이거 알면은 솔직히 저랑 같은 <laughs> 세대. 제가 뭐 위험에 처하면 그런 영웅들이 나타나서 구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현실엔 그런 게 없습니다. 자신의 영웅은 자기가 되어야 합니다. 만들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솔직히 토니 스타크님은 소두였던 것 같아요. 아이언맨 볼 때마다 헬멧에 머리카락 끼면 오지게 아프겠다 이런 생각 했었거든요. 결합될 때 머리카락 한 톨 끼면은 아! On my hair! 약간 이런 거 아! On my hair! 여러분들도 헬멧 만드실 거면 자신의 머리 크기에 솔직해지도록 합시다. 어! 지금 다 만들어가는데 여러분 긴급 상황입니다. 제가 너무 저를 과소두평가 했나 봅니다. 제 머리가 작은 줄 알고 사이즈를 조금 더 크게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글루건으로 뒷부분을 붙여줍니다. 여러분, 사실 히어로는 사방이 다 예뻐야 돼요. 악당을 물리치고 떠나는 그 히어로의 뒷모습이 가장 멋있는 법이기 때문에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Watch this. Watch.
짜잔! 드디어 나만의 히어로 헬멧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 진짜 멋있죠? 와, 저도 제가 만들면서 생각보다 멋있어지는데? 하면서 만들었어요. 이 금 눈썹 하며 이 뒤통수에 디테일하며 그냥 멋 그 자체입니다. 퓨마 스매시 벌크로 만든 헬멧, 스타크님 보고 계신가요? 해냈습니다, 스타크님!
Nice work, guys.
진짜 이거 쓰고 지구 지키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빨리 써보고 싶어요, 제가.
어때요? 저 히어로 같나요? 아이언맨 같아요? 금 눈썹 때문에 좀 사나워 보이나요? 여러분, 이거 따라 만드실 거면 조금 크게 만드세요. 좀 사이즈가 적네요. 어우, 어우 귀여워. 저 이거 썼으니까 이제 히어로 이름 있어야 되잖아요. 이 헬멧을 쓴 폴리니의 히어로 이름 무슨 이름으로 할까? 뭘로 하지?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자비스! 자비스, 이제 나 이거 좀 벗겨줘. 자비스! 자비스! 벗겨줘!
난 준비됐어. 넌 준비됐어?
자비스, 갈게. 간다.
Yes, sir.
이 미니 아이언맨과 이 미니 건틀렛 완전 화려하지 않나요?